개쩔지?
그 다른 게임이요. 챙.
이게 지금 이거 같이 우리랑 같이 하고 계시는 분?
어.
응.
아 그분 말고요. 그분 말고. 다른 분, 다른 분.
병신이잖아요. 왜 자꾸 거짓말 쳐요? 아, 이 사람 잘못됐네.
<laughs> <laughs>
아, 저기요. 저 오늘 초면인데 자꾸 저 화나게 하실 거예요?
아유 미안합니다.
저 초면에 원래 사람들하고 얘기 잘 안 하던데 지금.
<laughs>
에? 어색할까봐 지금 말도 많이 해주는구만.
아유 감사합니다. 또 이렇게 또 생각해 주시고 또.
아, 내가 그러면은 콩짱님,
아, 그럼요, 그럼.
네.
네, 제가 선물 드릴까요?
선물이요?
네,
무슨 선물이요?
안 줄래.
어.
별로 반응이 <laughs> 마음에 안 들어.
그게 뭐야?
아니, 나 flare gun 먹었어?
<laughs> <coughs> 아.
어, 콩 사운드 난다.
<laughs> 아 죄송해요.
이거,
제가 좀 네.
짝꿍 내렸.
내렸어요?
네.
네.
콩장님 목소리가 어떻게 맞춰야 되는지 모르겠네.
어, 그치.
<laughs> 왜 막 커졌다 작아졌다 그래요?
어,
음,
그게 아니라 여태까지 들어본 목소리들하고 뭔가 톤이 달라가지고. <laughs>
어 뭐지? 좋은 건가? 나쁜 건가?
아, 좋은 거요, 좋은 거요.
살짝
톤이 좋다는 소리야. 목소리가 좋다는 소리야.
어, 오빠 여기 똥코스
아.
아, 그럼요, 그럼요.
있다.
아, 똥국수 안 쓸 거야.
고마워요.
나 5탄 쓸 거야.
<laughs>
오케이.
또 칭찬이라니까 또 기분
<laughs>
영업 하시는 분 같아.
좋게.
약간
오.
그치?
느낌이 완전 그 두꺼운 목소리도 좋은데 이제 다른 쪽의 반대쪽의 목소리.
어.
<laughs>
어. 실제로 영업을 했습니다.
어, 영업하는 것 같아.
오.
그래가지고 톤이 그럴 수도 있겠다.
응.
음.
음.
어, 이거 줘야지.
어 이거 드실래요? 어.
이거 드세요.
저 있어요.
어, 뭐야?
저 8배 안 써요.
왜 훈훈해? 나 지금 살짝 불편해질라 그러는데?
저 8배 있어요.
되게 훈훈한데 언니
아, 그래요?
지금 끼고 있어요, 끼고 있어요.
어,
저희는
예.
오케이.
어떡할까요?
아이
나 살짝
<laughs>
감사합니다.
조금, 좀 그렇다? 그치?
5탄 좀 쓰세요?
아 저 그냥 그 맞춰지는 총 써요.
우리 저기 짝,
이렇게 예.
어.
맞춰지는.
어, 어, 어.
아, 역시 잘하는 사람이랑 다르네.
예?
저기 두 분 똑바로 하세요.
아니요.
에, 에,
치킨 먹어야 되니까.
오케이.
저 배그는 잘 못해요.
콩장님이 처음에 방 들어오자마자 치킨 미션 주셨었거든? 못 먹었어.
<laughs>
아니, 두 분이 던지잖아요, 게임을.
그때 오빠도 같이 있었다는 거를 명심해.
아니, 나는 존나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, 지금.
<laughs> 아 그때 같이 하고 계셨던 분이구나.
<laughs> 그때 그 멤버 그대로예요.
나는 개 열심히 하는데 자꾸 둘이서 던져.
<laughs>
맞아, 아니야?
아, 근데 오해가 있는 게 나는 매 순간 진지하고 매 순간 열심히 하고 있다는 걸 좀 알아줬으면 <laughs> 좋겠어.
음. 음. 아, 진짜로?
내 실력이 안 따라주는 거지 장난친 적은 없어. 술 먹었을 때 빼고.
실력이 안 따라, 실력이 없다고 자꾸 던지는 것 같아가지고.
아, 오해십니다요.
오케이, 오케이. 아니 근데 너 그거 뭐냐? 그나마 그래도 경쟁전 할 때는 그래도 잘 쏴. 그리고 사람들이랑 우리랑 안 하고 사람들이랑 랜스쿼드 하면 좀 잘 쏘고.
왜 그러지?
근데 아까 보니까 샷발은 좋으시던데?
신기해. 아니에요. 연습장에서 보면은 허공에다 총 쏘거든요.
<laughs>
캐릭터는 밑에 있는데 한 1.5cm 위에 대고 허공에 쏴요.
아.
8배율 필요한 사람.
나도 8배율 남아.
괜찮습니다.
김뽀뽀 8배율 필요하냐?
나 6배 줘.
아유, 필요.
나는 8배율 필요 없어.
나도 지금 8배만 들고 있어요. 6배를 못 봤어.
나 마이크 끄고 되게 속상해가지고 아무도 내 말에 대답을 안 해주는 거야. <laughs>
<laughs> 아, 진짜?
<laughs>
이 사람 잘못됐네.
야, 뽀뽀야. 내가 김밥 줄게. 일로 와.
김밥.
음,
아, 7탄으로 갈아타야 되나?
여기.
<clears throat>
가야 되는 거 아니야?
가야 돼요. 가야 되는데 풍짜님 주변에 차 있어요?
얘네들이 짝꿍 쪽에 있는 고차는 가져가서 좀 찾아봐요.
네.
여기 버기 한 대 있는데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.
아, 고차 살아있기는 한데 얘네가 네, 살아는 있는데 얘네 아직 안 나온 것 같아.
아 있어요? 나 다시아 있어요?
응, 다시 있어요, 고차.
아 그래요?
이거. 응.
아 있구나. 아 여기서 안 보이는구나.
응. 둘 들어가는 걸로 봤어요.
얘네가 둘이면 파밍이 느린 친구들인가?
어떻게 할까?
근데 아까 총소리 나는 거 아니었음?
그건 못 들었어요.
아, 깜빡했어. 음,
나 치크 패드 필요한데 치크 패드 주실 분?
다른 언니
치피드가 없어.
없어요. 이거 차 빼기가 너무 무서운데?
어떡해? 저거 버기를 끌고 가서 빼어보면 안 돼?
응. 그래도 되기는 해요. 아니,
응.
저 차를 후딱 가져와 볼까요?
응. 응.
8배 필요 없으면 버림.
네.
어, 이거 내 머리에 만두라고 하니까 진짜 그때부터 만두로 보여. 만두 먹고 싶다.
안 돼요, 언니.
만두님
만두
어 여기
불러,
금지.
다시아 있다.
만두님.
다시아 있다.
하긴.
아, 왜?
만두 먹고 싶으면 만두님 불러야지.
아, 헐.
아, 그거 아니었어? 미안해.
응. 안 돼. 나 또 혼나. 어, 야! 아짜!
뭐야? 왜?
애들 쏜다. 애들이 쏜다. 애들 쏜다.
이거 짝꿍 얘네 왜 걸어 나왔지?
응.
우리 잡으러 온 거 아니야.
얘네 왜 걸어 나왔니?
나와 있어요?
지금 뛰고 있어요. 오른쪽으로. 들어갔나?
갑시다.
Ping ping ping.
아이고, 갑시다, 갑시다.
님들 나 멀어요.
세로님 어서오세요.
<laughs> 가는 중. <laughs> 챙김 데리러 가는 중.
세련님, 오랜만.
하나 기절?
나이스.
네.
오, 싹보수.
밀까? 타타타타타 챙김 타타타타.
헤이, 헤이.
아, 예. 아, 예, 죄송합니다.
<laughs>
저 드링크가 없어요.
오케이. 어디 기절이에요, 챙김님?
저 1번 핑 옆에 있는데.
잡으러 갈까요?
기어다니잖아.
어. 하나 더 있어.
어머, 이거 게임에서 나는 천둥 소리네.
<laughs>
<laughs>
아, 이 사람 잘못했네.
아니, 아까 뽀뽀가 이거 천둥 친 거야, 이래가지고.
왼쪽에 사람. 여기 앞에 또 돌 뒤, 돌 뒤, 돌 뒤.
어, 확인.
<laughs> 나이스.
나이스. 나는 내 킬은
드세요, 드세요. 드세요, 드세요.
아싸, 이렇게. <laughs> 소음기 있다.
<laughs> 짱 귀여워. 먹어. 보정기 버렸어요, 바닥에?
이거 보정기 있어?
응.
나 그럼 베린 들게. 어디?
바닥에 그, 어.
오케이, thank you, thank
여기 바닥.
이거 차 좀 가져올게요. 가는 길에 차 없으면 이거 기름 없어가지고.
아니.
you. 치크 패드가 없네, 애들.
치크 패드? 아, 개머리판이구나. 저 치크 패드인 줄 알았어.
얘들 여기 젠되는 거 모르나 보다.
그런가 봐요.
가자, 가자.
어디 보자.
쪼롱이 뒤에 타.
뒤에 타, 아, 나 방패하라고? 오케이.
그거 탈 거예요, <laughs> 둘이? <laughs>
근데 이거
아이,
그럼 그냥 간다?
나만 위험한 거 아니야, 이거?
쪼롱이 업어갈 거야.
잠깐만.
간다.
아니야, 내가 앞에서 막아주고 너는 뒤에서 막아주고.
<laughs>
내가 머리 막아주고 뒤통수 막아주고 다 하는 것 같은데?
어, 여기 차 많다.
재밌게 놀다 오셨나요? 아, 이거 우리 비싼 차 타자. 어?
요새 차 많이 안 맞지?
내가 운전할까?
이 차 지나가. 있어, 있어, 있어요, 있어요.
와, 어떻게 살았지?
오.
여기도 있어. <laughs> 죽겠네. <laughs>
와, 아, 어, 뭐야?
아, 안 돼!
어? 어?
뭐야? 너 뭐 해주고, 뭐, 어?
아, 피가 없는 거 생각 못하고 그냥 뛰어내렸어요. 차 없어가지고.
아, 뽀뽀한테 뛴다.
야, 왼쪽 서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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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봐.
여기 내릴까?
해야 돼. 해야 돼, 해야 돼, 해야 돼.
아.
뽀뽀 쪽으로 뛰고 있는 애 있었어?
하긴.
우리 뒷라인도 하나 있어.
여기 쪽에.
아, 아무 생각 없이 또 와버렸네.
이 건물에 있고.
어디 있어?
여기 핑. 여기.